느긋한 딜이 세지 한방 폭딜이 센 게 아니라서 킬 먹긴 좀 빡세요. 뭐하냐 넌? 야, 니 체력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은데? 너 아픈 것 같은데? 바로 채 채워버려. 나 궁 쓰면 채차. 어? 아, 골로 갈 뻔했잖아. 아, 깜짝이야. 저 안되겠다. 킬 따라 물어야겠다. 응, 스턴 건! <laughs> 자, 일단 극딜 극딜 빡폭딜 우리 하일로스 같은 경우는 마법 상점을 왜 껴줬냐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피해 날개 아니 뭐 약속된 시간인가 아무튼 아 갈템들이 너무 많아요. 다들 비싸거든요. 물론 얘가 또 라인전이 세지 않아, 아 뭐야 약하지 않아가지고 라인전도 뭐 비빌만 해요. 일단은 이 운명의 시계랑 그게 빨리 떠야 된단 말이에요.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그 피해 날개가. 그리고 뭐야 화상의 촛불이라 가지고 그 불타는 지팡이 그것도 효율이 좋고, 뭐 안된다 싶어 수호자 헬멧으로 좀 유지력도 올리는 것도 괜찮고, 일단 전사의 신발 효율이 미쳤어요. 얘는 전사의 신발이 말이 안 되는 게, 아니 고작 얼마야 칠백 원짜리 아이템이 물리방어력이 총 몇 올라가? 패시브까지 이십오 하면은 사십칠이 올라가요. 방어력 신발 따위가 방어력 사십칠 올라가요. 아니 불멸이 방어력이 사십인데 말이 안 되죠. 뭐, 아 그래도 네가 뭘 압박을 할 수 있는데 파키토야. 나 극딜 하일로스야. 나 그냥 하일로스 아니야. 꿀렁꿀렁 맞고 싶으면 와라. 꿀렁꿀렁. 아프지? 깜짝 놀랐지? 저 왜 이렇게 세? 근데 맞는 면적이 많아서 그런가? 저 왜 이렇게 아프냐? 야, 이런 것도 재빠르게 딱 합류해줘가지고 바로? 바로? 어, 바로 잽싸게 뛰어. 바로 스턴 건. 꿀렁꿀렁 잼. 꿀렁꿀렁으로 패버릴까요? 꿀렁꿀렁. 지속딜 최강. 지속딜 최강. 뒤에서 때려. 계속 때려. 끝까지 쫓아가. 끝까지 쫓아가. 느려지거든. 그리고 stun gun nice. 이거 이 스킬이 좋은 게 뭐냐면은 상대방 공격 속도랑 이동 속도를 오지게 감소시켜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얼음 여왕의 지팡이까지 생각했거든요. 여기 있는 거 이거. 근데 이 스킬 자체에 슬로우 효과가 지려가지고 이동 속도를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감소시켜요. 스택이 최대로 차면은 말도 안 되죠 진짜. 상대방 홍구녕 나요. 바로 스턴 건 쓰고 튀어버려. 아, 복수 썼잖아. 체력 채워주던가. 아, 이런 거. 에, 이런 죽음은 이제 받아들여도 됩니다. 죽을만 했어요. 말에 빠졌어야 되는데. 이게 극딜 하일로스의 최대 단점이 이제 체력 관리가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은 마나를 체력으로 소모하게 되니까 이럴 때는 수호자 헬멧도 또 괜찮아 보이기도 해요. 어쨌든 그냥 궁극기로도 체력이 차긴 하는데 수호자 헬멧도 나쁘진 않아요. 그냥 살짝 바라츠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아이템 트리를.
On my way. Enemy has
이번 판은 좀 수호자 헬멧을 한번 가줄게요. 좀 위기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정밀한 보석이 있어가지고 초반에는 어느 정도 체력이 차긴 하는데 아마 지금은 파키토랑 싸우면 못 이길 거예요. 쟤도 지금 전사의 신발을 갔네. 나는 그거 필요 없다고. 아, 스킬 써봐 빨리. Full stack 스킬 써봐. 스턴 건 쓰고 틸랑깨 그냥. 그렇지. 그냥 찔끔찔끔 딜교환 당하는 거야 임마.
제살 깎아먹는, 뭐야, 제살 깎아먹는 거예요 지금 하일로스는. 슬픕니다. 아, 쟤네 근데 미드 견제를 뭐 이렇게 많이 해, 귀찮게. 아, 또 달그락 한번 달려줘야겠네. 바로 바로 달그락 달그락 체력 채우면서 가버려. 누군데? 누가 괴롭히는데 스턴 건. 여기서 여기서 체력 차. 여기서는 나 체력 차. 그렇지. 파키토 계속 느려짐. 파키토 계속 느려짐. 평생 쳐봐라. 하일로스가 죽질 않아. 데미지 오지게 들어갔죠 지금. 아니 이러면은 딜량 일 위 거의 예정인데 이거 이미? 아니 뭐 나중에 궁극기 써가지고 또 체력 채우면 끝이라서. 뭐 여기 파키토 올려라. 또 더블갱 올려나? 아 뭐야, 아 미드에서 싸웠네? 아 저거는 뭐 티그렐이 끌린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저거까지 계산하고 저기 서 있을 순 없잖아요. 경험치 낭비인데. 얼마나 심한데 경험치 낭비가. 왔어? 어, 여기도 지옥이야. <laughs> 바로 스턴 건. 아, 지속딜. 지속딜에게 폭격. 느려져라 이 자식아. 뭐 바로 채취하면서 튀어버려. 뭐 아, 공짜 체력 주던가. 너 일로와. 꿀렁꿀렁 스턴 건. 그렇지. 어딜 들어와. 자, 이 하일로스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수호자 헬멧 가야겠다. 아, 체력이 너무 딸린다. 막말로 근데 응집된 에너지는 체력이 진짜 조금 차요. 많이 찬 편이 아니라서 응집 에너지는 좀 빡세요. 그냥 수호자 헬멧 그냥 편, 맘 편하게 가는 게 훨씬 나아요. 한타 하기 전에 수호자 헬멧으로 체력을 만땅 채워놓고 싸워야 돼요. 물론 방어력이 약하기 때문에 금방 달긴 하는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극딜 하일로스 몇 번 해보니까 수호자 헬멧이 너무 워너비템이라고요. 이게 너무 필수야. 아니 왜 경험치 혼자 몰래 뒤에 밀어놓고 먹을라 그래. 서운하게. 그런 거 하지마. 아이 너무했다. 방금은 좀 서운했다. 자 간다. 바로 바로 달그락 달그락 체력 채우면서 가버려. 아 저리 가. 아 귀찮아 죽겠. 진퉁 스턴 거 느려져라 느려져라 이 자식아. 개폭딜의 개폭격이니까. 어, 어, 아, 나 진짜 아, 나 쿵 맞는데. 아 살짝 실수. 에, 이거 근데 진짜 살짝 실수라서 큰 차이까지는 아니고. 아 클로드가 이제 악마 사냥꾼의 검 뜨면은 저런 한타는 우리, 우리가 무조건 이기거든요. 악마 사냥꾼의 검이 없어가지고 진 건데 방금은 비벼볼만 했어요. 바로 스턴 건. 오, 너 스턴 건 어떻게 피하는 거야? 꿀렁꿀렁인데. 아이 왜? 나 체력 계속 채우잖아. 지속딜 봤어? 어? 천하의 파키토가 등을 보입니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나 파키토 등 처음 봤어? 아, 나 세상 태어나 모바일 레전드 하다가 나는 파키토 등 처음 확인해봤네. 아이, 이것도 하일로스 하면서 확인을 하네. 역시 네 발 달린 짐승. 이 또 핵, 해커트의 계보를 잇는 또 그런 캐릭터거든요. 네 발 달린 짐승들은 이래서 조심해야 돼. 도망 못 간다. 일단 라인 밀다가 오면은 그냥 궁 쓰고 도망가야죠 뭐. 뭐야 쟤는. 우리 신나셨네? 어어어어어어어어 어, 파키토 스턴 건. 아이, 스턴 건 걸렸으면 가만히 좀 있자. 이거 안되겠다 이거. 너무 아픈데? 일단 복수 쓰고 튀어요. 데미지 계속 주는 중.
아, 큰일 났는데 이거? 달그락으로 튀어버리기? 채 채워야지. 자, 마르티스 온다, 마르티스 온다, 마르티스 온다, 마르티스 온다. 어우, 스턴 건. 어? 카운터? <laughs> 아니, 이건 카운터 아니야? 자, 그래도 다행인 거는 클로드가 진짜 확실히 빠꼬스의 스멜이 나오는 게 데스가 하나도 없어요. 지렸죠? 돈은 없지만 레벨은 많이 쫓아왔거든요. 한타 보여주자. 그리고 하일로스의 최대 장점, 탱커라는 선입견 때문에 사람들이 때리기 싫어해요. 지리죠. 예. 극딜로 간 거 의미 있습니다. 바로 스턴 건. 어디 살아갈라 그래. 테디베어랑 같이 맞아라 이 자식아. 나이스. 뭐야 이거. 뭐야, 꿀렁이 맞고 싶냐? 일로와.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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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 그렇지. 한타 이득인데? 거북이 먹 영주 먹자. 아, 근데 나 비싼 템은 다 가고 있네. 소자 헬멧도 되게 비싼 편인데. 아, 이것도 불타는 지팡이 뜨면 얘네 다 별거 아닌데. 아, 지켜줘?
Ult is not ready.
지켜줘? 이거 지켜줘? 지켜줘? 바로 지켜줘? 아, 지나갈게요. 아, 미안한데 안 건드리면 안 되냐? 아, 뭐야? 아, 정글숭이었어? 아, 뭐야. 미, 미드원숭이었구나. 못 봤네. 내가 라인 클리어가 지리는데 너네 여기서 뭐하냐? 에? 그래, 수호자의 헬멧 주던가. 그렇지. 자, 수호자의 헬멧 올렸고 이제 바로 불타는 지팡이까지 갑니다. 그냥 진짜 지대로 불 태워버려요. 수호신의 지팡이도 효율 괜찮긴 한데 불지가 데미지 면에서는, 단일 딜 면에선 괜찮거든요. 수호신의 지팡이를 가면은 뭐 파샤가 좋아지기도 하는데, 어 뭐야 이거. 엉 스턴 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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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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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스턴 건 맞고 가. 아이, 스턴 건 맞고 가.
Under attack.
지금 내 걱정을 하지 말아라. 수호신의 지팡이로 체력 금방 채워온다. 그래만 조심하자.
Ult is ready.
채 차는 거 보세요. 이백사십칠 오지게 차고 있습니다. 이거 또 풀 체력 되면은 그때 또 달려들고 계속 이거의 반복이.
Ult is not ready.
궁쿨이 또 느린 편도 아니거든요. 우리 팀이 지금 약간 지고 있어요. 약간의 차이로. 근데 이 차이는 딜 하일로스 차이로 극복할 수 있거든요.
Not ready.
돼? 바로 달그락 설치해버려. 아, 지나갈게요. 스턴 건. 그렇지.
Enemy has been slain.
야, 좋았다잉. 훌륭했어. 아니 그냥 숨도 못 쉬잖아 쟤네. 아니 벌써 금방 따라왔네. 아이. 아니 왜 쓰잘데없이 쪼는 거야. 우리 오지게 세잖아 이거. 이거 끝나고 봐봐요. 딜량 미칠 거예요 진짜. 말도 안 될 거야. 어, 보여주나? 들배지기? 그럼 내가 가서 내가 가서 꿀렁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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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서 내가 지나가면, 꿀렁꿀렁 쏘면서 지나가면 어떻게 되는데? 스턴 건 쓰면 어떻게 되는데? 나이스. 꿀렁꿀렁 어시챔. <laughs> 꿀렁꿀렁 쏘고 가면 뭐 어시 먹는 거지 뭐. 아니 그냥 얘는 느긋한 딜이 세지 한방 폭딜이 센 게 아니라서 킬 먹긴 좀 빡세요. 뭐하냐 넌? 야, 니 체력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은데? 너 아픈 것 같은데? 바로 채 채워버려. 나 궁 쓰면 채차. 어? 아, 골로 갈 뻔했잖아. 아, 깜짝이야. 저 안되겠다. 킬 따라 물어야겠다. 응, 스턴 건! <laughs>
Enemy.
<laughs> 아니 적당히 때려야지. 좀 아니었잖아 방금. 열받게. 화딱지가 나잖아. 이거 어떻게 참습니까? 적당히 해야지 진짜.
Under attack.
지가 세봐야 얼마나 세다고. 어디서 어? 어디야? 어디 지역 물주먹인데. 그냥 솜방망이 맞는 기분이었어. 하나도 안 아프구만. 자, 간다. 바로 갑니다. 날카롭게. 어, 뭐야 이거. 야, 우리 삼촌 건들지 마. 우리 형 건들지 마. 야, 우리 형 건들지. 우리 형 건들지. 우리 형 건들지. 형 건들. 우리 형 건들지. 우리 형 건들. 우리 형 내가 지켜. 우리 형 내가. 우리 형 때려도 내가 때려. 우리 형 내가 때려. 우리 형 내가 때려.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불타는 지팡이. 좋아. 아, 우리 형 착한 형이야. 아, 왜 우리 형 쟤 때리고 그래. 우리 형 삐져서 어디 갔잖아. 불지까지 떴으면은 이때 이제 바로 어딨어. 피의 날개까지 갑니다. 마법사를 위한 최고의 장비. 이거 가면은 체력 미쳐버립니다. 수신의 헬멧과 같이 있으면 체력이 한 진짜 초당 오백씩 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체력이 벌써 만 천이에요. 끝났죠? 아, 체력이 너무 많아. 그냥 순수 체력템들. 에? 운명의 시계, 수호자의 헬멧, 불타는 지팡이 전부 다 체력 붙은 템들이라서 개꿀이거든요. 여기서 피의 날개까지 뜬다. 그냥 끝난 거예요. 봐봐요. 봐봐요. 체력이 너무 많으니까 체력이 안 단 것 같아요. 그리고 불타는 지팡이로 패는 거예요. 지금 봐봐. 아니 불타는 지팡이 지속딜 봐봐요.
Killing spree.
별론데? 괜찮아요. 이거는 또 수신의 헬멧으로 금방 채우니까 쭉쭉 차죠 지금 체력. 뭐야, 우물에 있는 거야 뭐야 이거. 아이, 놀러 와봐. 쟤는 안되겠다. 너는 불타는 지팡이 좀 맞아야겠다. 불타는 지팡이 묻혀버려. 불타는 지팡이 묻혀버려. 아이, 좋았어. 두 번 묻혔어. 아, 큰일났다 이거. 아이, 야, 나 왜 이렇게 느려지냐? 근데 원숭아 너 죽어가는데? 어, 아니 원숭이랑 싸우고 그랬나? 내 이기는데? 아, 파키토템이 쫄아가지고. 이제는 탱커 이상으로 탱커처럼 딜이, 아니 방어가 체력이 올라가가지고, 아, 방어마가 방어가 너무 레기레기 써레기긴 한데, 아니 어쨌든 마법사들도 결국에는 방템 하나 가거든요. 이거는 쟤는 all 에이디라서 그냥 통제된 실드 하나 가면은 신나할 것 같은데? 통제된 실드 가야겠다. 피해 날개까지 뽑고 피해 날개가 더럽게 비싸니까 아직도 천육백 원 남았네. 라인 좀 밀어야겠다. 어차피 다음번 영주까지는 별로 큰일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저쪽 원숭이가 좀 많이 잘 녹아가지고 개패 수 있거든요. 어, 세이버. 어, 역시 암살의 신이지. 예, 세이버가 할 게 저거밖에 더 있습니까? 그냥 하나 잡고 빠지는 거야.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전쟁에 하일로스가 있었다. 숨도 꿈쩍도 못하죠. 저 숨도 못 쉴 거야 이제. 그다음에 내가 온갖 어그로랑 어그로 다 끌어주면 되니까. 우리 야 뭐야, 우리 형 이제 육십 초 후에 나온다. 뭐야 뭐야 무섭게. 아이 테디베어 같으니라고. 아이 뭐, 아이 궁 깔아버 궁 깔아버릴란게 그냥 느려져라 이 자식아. 광역 프리디 불타는 지팡이 묻혀버려. 나이스 바로 처치해버려. 뭔데 이거. 찐숭이 찐숭이 스턴 건. 그렇지. 아이 나 체력 없어. 아 근데 근데 나 지속력이 너무 레기레기 써레기인데? <laughs> 아 근데 막말로 이건 다구리 맞은 거기 때문에 이거 다구리 맞은 거 치고 진짜 잘 버틴 거거든요. 방어력이 아예 없단 말이에요. 이 없는 방어력으로 꾸역꾸역 버틴 거예요 지금. 전사의 신발 효율이 미쳤죠. 하지만 또 체력 금방 채운다는 거. 오지 마라. 스턴 건 날려버릴란게. 아 언제 또 이거. 아 왜 이렇게 비싸? 아직도 천이백 원까지 모아야 돼. 아니 왜 이렇게 비싸 템이 진짜. 토악질 나오잖아. 어? 뭐야 저거. 저거 어떻게 호응해? 클로드 호응 돼? 되네? <laughs> 아니 그냥 되네? 아니 너무 어거지 이니시 아니었어? 아니 완전 어거지였는데 방금은? 저게 된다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통제된 쉴드 같은 거는 이제 마나도 올려주기 때문에 또 나름 또 개꿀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이제 용주 먹고 끝내면 되겠다. 자 이제 됐다 됐다. 피 날개까지 뜨니까 체력이 만 이천육백입니다. 자 쉴드도 오지게 있어요. 지금 쉴드 미쳤거든요. 이 쉴드 깎느라 쟤네 한, 한 세월 걸릴 거예요. 쉴드 못 깎아. 자 가보자. 체력 봐봐요. 와 이거 체력이 만, 만 삼천이야. 말도 안 돼 이건. 어 꿀렁꿀렁 좀 볼까? 녹아버리는 거 스턴 건. 그렇지. 꿀렁이로 잡아버려. 꿀렁이로 가자. 그렇지. 바로 처치. 달려 달려 달려. 스턴 건 쓰고 튀어버리기. 그렇지. 바로 튀어버리기. 꿀렁이 묻혀놔. 그렇지. 어어어. 아 나 꿀렁이가 체력이 너무 많이 나. 어 형! 형 빨리 기지 좀 부셔줘 형! 아 우리 형 왔다. 나 형 불렀다 지금. 어? 아 우리 형 또 죽었어. 아, 아 근데 우리 형 좀 약하다. <laughs> 아니 형 왜 이렇게 약해? 가라. 어? 가. 뭐야? 통실 떴어. 자, 딱 말해, 딱 말해. 야, 통실 떴어, 통실 떴어. 오, 스턴 건! 꿀렁꿀렁 안 죽어. 아이, 하일로스가 죽질 않아. 하일로스가 죽어. 너무 잘 죽어. 뭐야? 보여주나? 지리는 거다 보여주나? 나이스! 그렇지. 라드라드 콜로드 프리디. 야, 저거. 아니, 저거 막말로 쟤 누구야? 쟤가 나보다 더 잘 버티는 것 같아. 기분 더럽게. 아, 근데 수호자 엠에스 또 버릴 수가 없어가지고 체력 많이 올려주니까. 나 근데 방어력 진짜 제 방어력 백오십인데. 다 같이 한타 할 때는 솔직히 제가 이제 몸빵이도 돼요. 티그리보다 내가 더 오래 버틸 것 같은데 느낌상. 갈까? 바로 달려가? 날카롭게? 찔러버려? 아니, 아직 대기대기 빡대기야? 오케이 오케이. 날카롭게 들어가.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잖아 이 자식아. 불지 맞고 싶냐고. 홍군형 내버릴란게.
빨리 끝내자. 으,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그렇지! 바로 달려들어버려. 내 친구 목숨 바로 내가 해줘. 꿀렁 꿀렁 꿀렁이가 넘나세요. 꿀렁이가 넘나세요. 그래 가버려. 아니 막말로 내 쉴드도 못 깎네. 일단 그래 안 걸려요. 그래 왜 걸려 저걸. 아니 일부러 걸려주려 해도 걸리기 힘들겠다. 너무 뻔한 위치로 날라오니까 에이 보여요. 그래 몰래 보고 피하는 거거든요. 자, 궁 깔게. 야, 하이패스 궁 바로 깐다. 그냥 끝내자 이제. 자, 달릴 준비? 달릴 준비? 달릴 준비. 그렇지! 이게 탱커지. 역시 역시 티그리엘이야. <laughs> 나도 탱커 갈걸 젠장. 그렇지. 아, 일단은 뭐 해피엔딩은 해피엔딩인데 좀 씁쓸한 해피엔딩 같은. 예. 일단 좋았다 친구들아. 깔끔했어. 딜량이 중요하죠. 자, 음, 자 일단은 이 극딜 하일로스의 전체적인 총량은 안 좋아요. 예, 딜이 좀 셀 줄 알았는데 별로예요. 이게 왜냐면은 이 스킬 같은 경우가 스킬이 템이 아무리 많이 떠도 많이 안 올라요, 데미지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 뭐냐면은 적은 데미지로 많이 때리는 게 나아요. 큰 데미지로 조금 때릴 바에 적은 데미지로 오래 버티면서 많이 때리는 게 훨씬 효율이 좋아요. 상대방 이동 속도도 깎고 공격 속도도 깎기 때문에 많이 때릴수록 효율이 좋아요. 여러분들 딜 하일로스 하지 마세요. <laughs>